아주 먼 옛날 동물의 왕 사자와 새들의 왕 독수리가 싸움을 벌였습니다. 응! 나는 동물의 왕 사자다! 응! 너희들은 모두 내 발 아래 있어! 나는 너를 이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고 있는데 내가 위 아니겠어? 땅에 내려오기만 해봐라! 능력이 있으면 하늘로 올라와 보시지. 그러자 네 발 달린 들짐승들은 사자 편을, 날개 달린 날짐승들은 독수리의 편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싸움은 끝나지 않았지요. 어느 편이 이길지 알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지켜보던 박쥐는 싸움을 지켜보다가 사자 편이 이기는 듯하면 네 발로 열심히 달려가 안녕하세요. 저 아시죠? 박쥐! 저는 이렇게 네 발 달린 쥐니까 당연히 사자님 편입니다. 야구도 삼성 라이온즈. 응. 그러다가 독수리 편이 이기는 듯하면 바람처럼 날아가 안녕하세요. 오늘 참 날기 좋은 날씨네요. 여러분, 제가 퀴즈 하나 낼까요? 박쥐, 독수리, 천사의 공통점은? 날개 딩동댕! <laughs> 결국 우리는 가족인 거죠. 야구는 어디? 한화이글스! 독수리 만세! 싸움은 오랫동안 끝나지 않았고 지칠 대로 지친 들짐승들과 날짐승들은 싸움을 멈추기로 했답니다. 그러자 박쥐를 환영해주는 곳은 아무데도 없었지요. 사자편에게 가면 저기 날아다니는 배신자를 혼내주자! 라고 했고, 독수리 편에게 가면 저기 네 발 달린 쥐가 온다. 부리로 쪼아서 혼내주자! 라고 했지요. 결국 박쥐는 외톨이가 되었고 지금도 캄캄한 동굴에서 외롭게 살아가고 있답니다.